도쿄.
진짜 구하기 힘든 레어템들이거든. <laughs> 귀여워.
나니 그래. 오.
<laughs> 자기야, 나 치마 잠깐만. <laughs> 갑자기 솔깃해. 잠깐, 나 영상을 꺼야겠어. 여기는 어디?
여기는 도쿄.
일본 도쿄. 나는 네 번째 도쿄야. 첫 번째 도쿄는 엄마랑 왔었고, 두 번째, 세 번째 둘 다 로즈아랑 왔었고, 네 번째가 자기랑 오는 거야.
아 진짜?
오늘 첫째 날이고 쇼핑하고 내일 디즈니랜드 가고 그리고 내일 모레 또 쇼핑하고 그리고 내일 모레 글피 집 가요. 그런 일정이다. 우린 지금 어디를 가고 있나요?
저희는 지금 하라주쿠를 가고 있고요. 하라주쿠 너무 오랜만에 가는데
약간 스트리트 브랜드 쇼핑을 하러. 내가 말한 빈티지 매장들 꼭 가야 돼. 사진도 오늘 많이 찍어줘요. 이거 빈티지 카메라도 갖고 왔어.
오케이. 여기? 가자.
오! 아직도 이렇게 아날로그 감성인 일본 맘에 들어요. 아니 구성이는 여기 와서 옷을 다 새로 사야겠다고 달랑 저 후드티 하나만 입고 온 거예요. <laughs> 진짜 아우터도 안 갖고 왔어요. 짐 된다고. 그래서 지금 다른 사람들 옷차림은 그래도 아우터 다 입고 있는데 우리 구성이만 가을 차림이야?
이게 간지야.
<laughs>
이거 자기가 사준 거잖아.
맞아, 내가 사준 슈프림.
나 지금 엄청 땡땡 부었을 텐데.
아 근데 귀엽게 나와. 그래서 우리가 가는 곳이
오모테산도. 오모테산도에 내릴 거야. 슬슬 배가 고프실 텐데.
슬슬이 아니라 이미 배 엄청 고파. 저희 조금 자고 나와서 텐션이 낮나? 저희 진짜 한숨도 안 자고 왔거든요. 전 한숨도 안 자고 왔고 구성이는 어저께 워크샵하고 오늘 아침에 들어왔고.
어제 회식하느라.
나도 다 한 번쯤 와봤던 곳들인 것 같기는 한데 기억이 하나도 안 나. 엄청 예뻐. 이거 진짜 구하기 힘든 레어템들이거든. 다 그러고 심지어 내 사이즈야. 근데 가격이 엄청 사악해. 이거 진짜 유명한 제품이거든. 이거 거의 천, 천백만 원 정도 하는.
천만 원. 응.
미쳤다. 아 근데 진짜 예쁘긴 하다. 그리고 얘도 너무 예쁘다고. 삼백오십만 원 정도 한다고요. 아 미쳤다. 이거 구십 년대 컬렉션인데 이게 가격들이 이렇게 비싸구나. 아 모자 너무 귀엽다.
응, 인정.
지금 첫 번째로 왔던 빈티지 매장 여기에요.
근데 진짜 레어템들을 실물로 볼 수 있는 딱 그거였어. 하지만 어마무시하게 비쌌다. 아, 햇살. 햇살이 너무 좋다.
음,
일본이 거리 느낌이 있네.
깔끔하고 되게.
필터 아무것도 안 씌웠는데도 약간 일본 필터 씌운 것처럼 찍히네. 너무 배가 고파서 타코야끼라도 좀 입에 넣고 힘을 내서 쇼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뭐가 뭔지 아무것도 모르겠어. 뭐 먹지? 이렇게 그림만 보고 선택해도 되는 건가? 아니, 한국에서는 타코야끼 거의 잘 안 사 먹는데. 근데 여기 오면은 왜 먹고 싶어? 길거리에서 먹기. 근데 사진이랑 다른데? 안 매워 보이는데?
응, 하나도 안 매워 보이는데.
일단 얼마나 매운지 저희가 한번 먹어볼게요. 아이고 추워요.
생각보다 춥죠?
음, 추워요. 육교를 건너봅니다.
올라가시죠.
아, 한국에서도 안 건너는 육교인데. <laughs> 하루 종일 쇼핑하느라 지쳐갖고 거의 영상을 못 찍고 있었거든요. 잠 한숨도 못 자고 와갖고 쇼핑 다 하고 호텔 가서 골아 떨어진 다음에 본타치라는 이자카야에 왔어요. 근데 엄청 분위기가 이렇게 넓은데 처음 봐요, 지금 일본 와갖고. 지금 이것저것 시켜갖고 야식을 먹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열두 시가 넘었거든요. 잘 나오는데? 붓기가 이제서야 빠졌는데요?
아까 엄청 부었어가지고.
아까 전에 산 맨투맨티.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구성이 옷 하나밖에 안 갖고 왔다고. 아이스 유자. Thank you. 이거 완전 착즙 주스라고 했거든요.
어, 그런 거 같아.
짠! 완전 그냥 과일 맛인데 자기야?
아, 나 양치했어.
양치했으면 더 시겠다.
어, 양, 양, 양치했어.
<laughs>
이거 술 아니지?
응. 근데 포도라서 약간 그런 느낌이 있을 수 있어. 와우. 아우, 셔.
어,
이거는 어때?
안 먹어봤어.
정말 유자티다.
아, 얘 맛있다.
맛있어요?
야무지게 먹네. 괜찮지?
야채가 나왔는데?
응, 절인 야채래. 나름, 나름 오천 원이야.
이 아이를 어찌 해야 될까? 매우 신선해서 다 먹어줘야 될 것 같긴 한데. 이거 발효돼서 술 된 것 같아요. 거의 와인 수준이에요.
어, 와인 수준이야. 나 먹고 깜짝 놀랐어.
이게 그 포크 그건가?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랑 꼬치도 잔뜩 시켰거든요. 우리 콜라를 하나 시켜야 될까?
나도 그 생각해.
이거 이거 와사비구나. 조그매워.
고기랑 같이 먹어.
고기랑 같이 먹고 있어. 근데도 많이 먹어. 꼬치가 나왔어요. 야무지게도 시켰네. 결국 콜라를 시켰어요.
꼬치가 맛있어.
그리고 콜라가 왔지요. <laughs>
우리 진짜 물보다 콜라를 더 많이 마시는 것 같아.
맞아.
음,
콜라 중독이야. 표고버섯 완자. 오늘 너무 많이 걸어서 다리가 약간 내 몸 같지가 않아요.
너무 많이 먹긴 했어.
우리 내일 디즈니랜드 가는데 가서 잘 놀아야 되는데.
가서 뒤지는 거 아니야?
응?
진짜로? 자기야, 뭐 발리지도 않았는데.
오늘은 둘째 날.
어디죠?
디즈니랜드. 근데 우리 오늘 디즈니 씨 갈 거예요. 그래서 엄청 귀염방구한 열차를 타고 디즈니 씨로 넘어가야 돼. 근데 오늘 날씨가 너무 꾸리꾸리해. 오늘 희정이 의상
잘 어울려. 이 모자를 쓴 걸 처음 봐요.
<laughs> 사놓고서. <laughs> 우리 자기 안 추워?
응, 나 괜찮아. 지금.
이따 내가 동물 잠옷 사줄게.
<laughs> 가서 보자 한번.
그거 입고 다녀. 이렇게 한국말로 다 돼 있어서 너무 편하다. 나랑 자기랑 너무, 나는 지금 겨울인데 한겨울인데 자기는 가을이야.
나 혼자 가을인데.
어제 쇼핑할 때 못 건졌거든요, 구성이가 옷을.
이따가
그래갖고 계속 이 맨투맨 하나 입고 다닌다고.
추워 죽겠네.
아, 너무 귀여워. 어떡해. 창문 봐.
응.
아, 뭐야, 귀여워.
일본 디즈니랜드 처음인가?
어, 나 처음이야. 어떡해, 손잡이 봐. 자기 오늘 진짜 댕댕이 같다.
내가 그렇게 댕댕이 같아?
응.
날씨가 조금 꾸리꾸리하지만 차라리 빨리 해가 지면.
맞아. 맞아. 어두워지면 야경이 예쁠 것 같아.
응.
<laughs> 아, 진짜 댕댕이. <laughs> 아, 귀여워.
이거 맞아?
<laughs> 아, 귀여워.
어, 근데 따뜻해.
엄청 귀여워.
오.
어때요?
깐진 않은데
귀여워? 이 뒤에가 어, 뒤에 킹 받는다고 이거.
이거 뒤에가 저렇게 땡이야. 뭐 그니까. 미니 모자를 써봤습니다.
어떤 게 더 잘 어울려?
난 미니 모자가 더 나은 것 같은데.
이거?
제시 모자가 잘 어울리시네요. 어, 꼬랑지도 있네. 오, 나이스.
제시 머리도 있다. 이렇게 실사화를 해서 이렇게 만들어놨다고? 너무 귀엽잖아. 지금 가방에다가 달고 댕길 인형 같은 걸 좀 보고 있는데 너무 킹받아서 못 달고 다니겠어. 얘가 제일 무난하긴 한데.
일단 매달고 다니는 거잖아, 목에다가.
어, 자기한테 필요할 것 같은데. 자기랑 닮았어.
<laughs> 진짜 닮았는데? 근데 진짜 엘에이보다 여기가 훨씬 좋은 것 같아.
여기
엘에이 디즈니 랜드는 진짜 볼 거 없더라고. 그러니까 그 어른들 타는 용도 거, 어, 거기는 괜찮거든?
나 그 어드벤처? 어, 나 거, 나도 거기는 다 가봤어.
근데 디즈니 랜드는 진짜 뭐 볼 거 없어.
여기 디즈니 씨 되게 잘 해놨어.
우와, 진짜 멋있게 나와.
그치.
아, 저희 지금 fast pass 하려고 여태 지금 헤매다가 결국 결제가 안 돼갖고 지금 실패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칠십 분 동안 기다려서 지금 타야 할 것 같은데. 토이스토리.
아, 여기 안에 더 잘 해놨어 진짜.
줄 겁나 길어.
와, 이거 fast pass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무슨 수가 있어?
아, 어떡해. 우리 구성이는 결국 추워갖고 목도리를 사 입었고요. 아, 아무튼 저희가 무슨 일 있었냐면요. 아까 토이스토리 앞까지 갔잖아요. 근데 어떻게 해서든 그 fast pass를 이용을 하고 싶은 거야, 우리가. 어플로 하니까 결제 시스템이 뭔가 에러가 나서 카드 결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포메이션 가서 <laughs> 현금으로 구매를 하고 지금 다시 토이스토리로 가고 있어요.
그 사만 원 현찰 박치기 한 다음에 빨리 타겠다고, 그치?
아,
근데 이게 또 한 놀이기구당 한 번씩만 살 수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딱 그거를 미션 컴플리트를 하고, 그러니까 그거를 타고 나서 다음 거를 또 예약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이어갖고 복잡해.
와, 돈 내고 줄 안 서니까 좋다. 이게 지금 줄 이렇게 서야 되는데.
이렇게 편하게 오고 있다고.
어.
이거 종기. 아, 이걸 이렇게, 이렇게 돌리는 거야?
아, 이게 돌리네, 우와.
아, 이거 내가 돌리고 있어.
자기야, let's go!
어, 내가 더 많이 한 것 같은데?
자기야, 나 찍고 있어. 와, 우리 잘했다.
오, 근데 진짜 잘 해놨다.
のため、アトラクションをご利用の際は、ご乗車中のお時間も含めて、マスクの着用をお願いします。
오케이. 떨립니까?
하나도 안 떨려요.
롤러코스터인데요?
시시하죠?
두고 보겠어요. 저 지금 롤러코스터 타고 나와서 밥 먹으려고요. 근데 이게 배식처럼 해갖고 먹을 수가 있나 봐. 아, 귀여워. 오, 그래도 꽤 엄청 잘 나왔는데, 자기야?
응, 엄청 잘 나왔어.
아, 놀이공원 음식치고 굉장히 퀄리티가 괜찮은데요?
합격.
그렇게 무서웠어.
안 무서웠어.
아까 전까지 엄청 무서웠다며.
안 무서웠어.
놀이기구 별것도 아닌 놀이기구 타면서 으으으 이러면서 타는 거예요. <laughs>
아, 나 근데
귀여워.
놀이기구를 진짜 못하는 것 같아.
못하는 사람인데 저랑 놀이공원 데이트가 지금 세 번째거든요.
밥부터 먹어.
아, 이제 인어공주 보러 가나요? 와, 진짜 예쁘다. 진짜 무슨 미니어처 세계 들어온 것 같아. 너무 귀여워. 아, 진짜 잘 해놨다.
사람 엄청 많은데
헐, 이게 뭐야, 귀여워. 여기 완전 사방이 다 포토존인데?
이런 데서 사진 찍어줘야 돼.
찍으면 되지? 왜 이렇게 사람이 없는가 했더니 지금 저 불꽃놀이를 보느라고 그런가 보다. 오, 오, 알라딘!
어, 회전목마 저렇게 빨라도 돼?
<laughs> 회전목마 개빨라.
아, 회전목마 저렇게 빠른 거 맞아?
회전목마 개빨라.
저거 뭐야? 좀 실제로 보면 너무 빠른데?
<laughs>
아, 진짜 빨라. 이게 영상이 안 담기지만.
아, 개웃기다, 진짜.
어, 나 이렇게 빠른 회전목마 처음 봐.
<laughs> 여기서 자스민 공주가 사는 거라고.
예쁘다.
어, 너무, 너무너무 잘 해놨다. 스케일이 다른데?
아, 나니 그래. 아! <laughs> 와, 이거 만든 사람 천재다. 나니 그래. 에? 안토니 かわいい. 어, 어, back, back, back. 어, 어, 어지러워.
<laughs> 저희가 뭘 타고 있냐면요. 지금 이런 거 타고 있다고요. 지금 배, 배, <laughs> 약간 범퍼카 같은 건데, 배예요, 배.
나니, 나니 그래.
근데, 아, 이게 왜 이래, 진짜.
아? <laughs>
우리가 운전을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저절로 이게 레일 따라 움직이는 거였어. 와!
오! 아!
이제 끝나고 이제 주차를 하나 봐요.
어. 어. 아, 재밌다, 근데 이거.
귀염귀. 재밌어?
어, 토할 것 같아.
<laughs> 지금 디즈니랜드 갔다가 이제 집 근처로 왔어요. 집 근처에 근데 맛집이 있는 걸 저희가 모르고 있었는데 맛집을 들어왔어요. 여기 이름이 뭐라고?
야끼니쿠 전문 식당입니다.
야끼니쿠 전문 식당 카분치카라는 곳입니다. 카분. 사장님이 교포분이셔갖고 되게 수월하게 음식을 시켰어요. 일본 와서 처음 먹어보는 김치. 무려 겉절이. 겁나 맛있어 보이는데? 맨 처음 게 안창살, 저기 뒤에 게 치맛살. 두 개를 사장님께서 구워주신대요. 오, 맛있겠다.
우리 갈 데가 진짜 많, 많다.
내일 다 몰빵해서 가야 돼.
그러니까.
짠! 오늘 수고했어요.
수고했어.
자기 나 봐봐. 이 시간이 돼야지 붓기가 <laughs> 빠지.
그러니까 나는 밤에 돌아다녀야 돼.
나도 마찬가지야. 알잖아요. <laughs>
하나는 그냥.
이거 그냥 소금이 되어 있는 거죠?
네.
응.
먹어볼까요? 일단 하나는 그냥 사이다 먹어. 음,
너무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하나는 와사비 조금 붙이고.
하나는 와사비.
근데 진짜 맛있네.
진짜 맛있다.
입에서 녹네.
음,
어땠어? 일본 디즈니랜드는?
너무 재밌었어. 마지막에 우리가 급히 어트랙션을 타느라고 영상을 못 찍었는데 조금 무서운 거 하나 탔거든요. 근데 구성이가 아주 그냥 무서워갖고 소리를 깨끗 질렀는데 그 영상을 담았어야 됐는데 아쉽. 자기 재밌었어?
아, 진짜 너무 좋다.
두 번째 고기.
오,
음, 이거 약간 버터에 담갔구나. 음, 너무 맛있어요.
음, 맛있죠? 응, 너무 맛있어.
맛있어.
음, 마늘도 맛있어.
이거는 꼬리래요, 꼬리. 냉면도 시켰고 맛있어. 꼬리, 꼬리 내 스타일.
되게 신기하다.
곱창도 아닌 염통도 아닌.
아, 몰라, 그냥 되게 맛있어. 진짜 꼬리 씹어 먹는 거 같아.
그치? 엄청 쫄깃쫄깃. 에? <laughs> 얘는 뭐예요?
이거 온데이 온데이.
엉덩이살. 이거는 궁뎅이살. 식감이 왜 이래?
진짜 궁뎅이 먹는 거 같지?
<laughs>
와, 나 깜짝 놀랐어. 너무 맛있어서. 나는 궁뎅이 살이 내 취향이야.
너무 맛있어. 근데 진짜 그거 알아요? 소 궁뎅이 있으면은 이빨로 앙 문 다음에 이렇게 뜯어서 좀 먹는 느낌. 셋째 날.
셋째 날입니다. 지금 신주쿠에 쇼핑을 털러 가기 일보 직전인데 배가 너무 고파서 규카츠를 먹으러 갈 거예요.
음. 신주쿠 우리 첫째 날에 갔었는데 제가 가보고 싶던 빈티지 매장을 못 가봤거든요. 빈티지 액세서리? 아니면은 뭐 멜빵? 아니면 뭐 막 목도리? 모자?
그래, 하나씩 추가되고 있어.
<laughs>
계속해. 계속해봐. <laughs>
그런 것들 있으면 득템하려고.
예쁜 거 있으면 건져 와야지.
나 왜냐면 나 현금 한 푼도 안 썼단 말이지 지금 바꿔갖고.
나 진짜 땡전 한 푼 안 썼어, 현금. 다 카드만 쓰고. 그래서 현금을 털러 갑니다. 오늘 다 털어야 돼요. 무슨 수를 쓰더라도. 왜냐면은 도로 한국에 갖고 가봤자 도로 모으기이기 때문에.
오늘은 좀 쓰자.
오늘은 쓰는 날. 오늘 희정이 의상.
<laughs> 신이 나셨네.
예뻐?
어, 예쁜데?
원래 스타킹을 신지 말았었어야 됐는데 그래야지 룩이 더 예쁘게 완성되는데 도저히 추워서 안 신을 수가 없어.
응.
누가 일본 안 춥다 그랬어? 누구야?
누구냐?
누구야? 모토무라라는 규카츠집. 오, 아주 맛있겠구만. 반찬들 깔끔하네요. 먹어볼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자기야 맛있다. 먹어볼게요, 다시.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응. 제가 너무 마음이 급해서 영상을 못 찍었는데 지금 여기 레이어라는 빈티지 샵에 왔어요. 여기 꼭 와보고 싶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와서 제니가 착용했던 멜빵, 샤넬 멜빵을 사려고 작정하고 왔는데 제가 득템을 했습니다. 그 추위를 뚫고 왔다. 너무 신나. 제가 요거 블랙 버전 산 거예요. 그냥 깔끔하게 블랙에다가 샤넬 이렇게 화이트로 써져 있는 거. 여기 있던 걸 제가 갖고 갔지요. 얘랑 엄청 고민했는데 얘는 이백사십팔만 원이고 요 아까 블랙은 백구십팔만 원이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그냥 저렴한 거 사자. 그래서 얘 사고 얘도 너무 아쉽긴 한데 이렇게 그냥 담아보기만 합니다. 여기 진짜 예쁜 템들 되게 많아요. 이렇게 예쁜 액세서리도 많고. 저거 빠삐용 저게 진짜 구하기 힘든 거거든.
응. 응.
그래서 내가 구해갖고 엄마랑 나랑 쓴 거란 말이야.
응.
이거 가격도 괜찮을걸? 그러네. 백삼십팔만 원이네.
근데 여기 상태가 다 좋아.
그치?
이런 것들 스트랩 같은 거 보면은 원래 얼룩 같은 거 되게 많잖아.
깔끔해.
엄청 깔끔하네.
이게 진짜 옛날 모델들인데 근데 다시는 구할 수 없는 이 시계 겁나 비싼 빈티지로도 있네. 요즘 다시 유행하고 있는 디자인이거든요. 매장에서 팔기는 팔더라고. 이백이십팔만 원?
사실 멜빵 안 샀으면 이거 살 수 있겠다.
괜찮은데? 그러네. <laughs>
이게 원래 원가는 얼마 정도 하는데?
육백만 원 넘지. 이 매장에서 팔, 육, 팔백 할걸?
음,
팔백만 원 정도 할걸?
음, 근데 이백에 파네.
또 갑자기 솔깃해. 잠깐, 나 영상을 꺼야겠어.
잠시 저 시계를 시계로 바꿀까 잠시나마 고민을 했는데 어, 저한테 사이즈가 커요. 해보니까. 아, 예쁜 보물도 너무 많다. 진짜 보물창고 같아. 음, 얘도 너무 예쁘다. 단추 같아. 이런 약간 name tag 같은 이런 브로치도 진짜 예쁘네요. 팔십팔만 원. 음, 예쁜 템들. 크레페 너무 맛있는데 너무 추워. 음. 저는 요거 시켰어요, 요거. 아이스 초코 아이스크림 바나나. 누가 일본은 춥다 그랬어. <laughs> 추위를 뚫고 스시집에 왔어요. 또 일본에 왔으면 스시를 먹어줘야죠. 이렇게 스시 먹고 여기서 이제 먹고 싶은 스시 뭔가 몇 개 추가로 해서 먹으려고요. 여기는 스시코라는 스시집이에요. 스시코. 아, 국물은 좋네.
단무지 안에 오이를 넣었네.
어, 귀여워. 우리 진짜 엄청 추위에 떨었다, 그치? 진짜 오늘 정말 추웠어요. 바람이 와. 와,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표정 봐. 뭐 하는 거지? 약간 이런 표정인데.
딴 데에다가 발라. 자기 죽어 그러다.
음.
근데 높지?
음. 미쳤다. 아카사카역에 해리포터가 있어요. 노래까지 나와요, 심지어. 제가 보기에는 저쪽에 저 뮤지컬을 하는 것 같거든요. 공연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꾸며놓은 것 같아. 대박이에요. 아, 너무 추워요. 와, 이것 봐. 미쳤나 봐. <laughs> 아, 자기야, 나 치마 잠깐만, 치마. <laughs> 치마가 지금 거의, <laughs> 치마가 지금 마릴린 먼로였어요. <laughs> 또 먹을 때 와서 찍네. 여긴 꼬치집이에요. 집 앞에, 호텔 앞에 있는 꼬치집인데, 짠. 진짜 오랜만에 나 술 마셔.
나랑 같이 진짜 오랜만에 먹.
진짜 오랜만에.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진짜 일본 일본스러운 곳. 되게 유명한 사람들 많이 왔다 갔나 보다. 사인들이.
와, 은행인 줄 알고 시켰는데 메추리알이었어요. 그래서 은행을 하나 더 시켰지용.
나 이거 단호박인 줄 알았는데 아보카도네.
아보카도였어.
나 단호박.
<laughs>
<laughs>
나는 아보카도인 줄 알았는데? 나 그래서 자기가 아보카도 시키길래 웬일인가 했어.
나, 나 아보카도 좋아해.
그래?
어. 단호박처럼 생기잖아.
아, 누가 봐도 아보카도인데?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지금 구성이가 입은 옷 슈프림에서 제가 득템한 옷이거든요. 이게 할인해서 세일해서 이십이만 원 정도에 제가 득템을 했어요. 근데 너무 예쁜 거예요. 이게 S 사이즈인데 구성이가 옷을 <laughs> 안 갖고 왔다 그랬잖아요. 여기 와서 살라고. 근데 결국에 아우터 아무것도 못 건졌어. 그래서 추워서 죽으려고 하길래
뺏어 입었어.
내가 입으라고 했죠. 난 이거부터 먹어야지. 어, 자기야, 이거 되게 맛있다.
아, 진짜?
뭐지? 더 시키고 싶어. 이거 약간 물컹물컹해 보이는데?
응. 음, 도가니.
도가니.
겁나 맛있다.
음, 쫄깃쫄깃해. 음, 근데 기본적으로 맛있네. 맛있다. 일본에서 사 먹는 음식들 다 성공하는 것 같아.
응.
너무 맛있어. 나 은행 너무 좋아. 딱 맥주가 제 사이즈예요. 제가 딱 마실 수 있는 사이즈. 완벽해. 엄청 조그매.
어때? 일본 조금 어떤 거 같아?
난 자기랑 와서 좋아.
나랑 와서 좋아?
응.
좋아 죽는 구성이.
공항 가는 길. 공항을 아주 구성이 덕분에 편하게 가고 있네요. 일본 여행 재밌었다.
근데 일본 어떻게 이렇게 까마귀가 많을까?
아,
진짜 한국에 까마귀 있으면 기절 초풍할 텐데 사람들.
거의 비둘기급으로 많은 것 같아.
깍 하는 순간 그냥 기절할 거. 우리 비둘기한테도 기절하는데
제 까마귀 아니야, 쟤? 너 저게 어떻게 저렇게 날지?
매 아니야, 매?
네? 우와.
매가 그냥 저렇게 다녀버린다.
오.
와, 와, 저희는 갑니다.
길이에요? 어, 좀 심한데, 좀.
눈 심한데.
와, 기사 형께서 저희를 위해 눈을 희생해서 지금 운전을 하고 계십니다.
즐거운 여행이었다.
진짜 짱 재밌었다.
응.